자라면서 너무 힘든 일들을 많이 겪었기에 살면서 평생 저에게는 웃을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가까운 사람 때문에 제 인생이 시궁창으로 자꾸만 끌려 들어가는 것만 같았고요. 그런데 그런 저에게 해뜰 날이 왔고 기적도 찾아왔어요. 덕분에 지금 이렇게 숨을 쉬며 살아가고 있고 사람처럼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캄캄한 터널 같기만 했던 제 인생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릴게요. 어릴 때도 저도 여느 귀한 자식처럼 행복하게 살았어요. 열심히 일해주신 아버지와 자상한 엄마, 그리고 저와 4살 터울이 나는 남동생까지 우리 네 식구 하하호호 웃으며 행복하게 살고 있었죠. 어린 저에게는 아무런 고민이 없었어요. 저를 약 올리려고 하는 남동생 때문에 화가 날 때가 있을 뿐이었지 먹을 것 입을 것 고민 없이 부모님의 사랑을 받으며 잘 자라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5학년쯤 됐을 때 이모가 직장 때문에 저희 집에서 살게 됐고 조카인 저희를 예뻐해주는 이모와 함께 사는 게 저는 너무 좋았어요.
언니, 오늘 친구들 만나러 간다고 했지? 저녁은 내가 챙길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다녀와. 그래, 먹을 거 다 준비해놨어. 데워서 먹으면 되니까 조금만 수고해주라. 수고는 무슨, 당연히 내가 해야지. 오랜만에 모임일 텐데 잘 놀다 와. 아, <laughs> 고마워. 세영이, 세진이, 이모 말 잘 듣고 있어. 아빠 퇴근하고 곧장 오신대. 응, 엄마. 잘 다녀와.
할머니 댁도 외할머니 댁도 저희 집에서 멀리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릴 때는 어디 맡길 곳이 없어서 엄마는 개인적인 약속도 잘 못 잡고 혹시 나가게 되더라도 금방 집에 오곤 했어요. 동생이 저랑 나이 차가 있어서 육아에 전념하는 시간은 더 길어졌는데 마침 이모가 저희 집에서 같이 살게 되면서 엄마도 자유시간을 가지게 되었어요. 이모는 예쁘고 다정한 성격이었어요. 우리랑도 잘 놀아주고 저희 아버지와도 편하게 지냈고요. 엄마가 술을 못 마셔서 늘 아버지와 맞술을 마시는 사람은 이모였고 그래서 더 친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 가끔 둘이서 밖에서 술 마시고 들어올 때도 있었고요.
엄마, 이모는 어디 있어? 어, 아빠랑 같이 치킨집에. 아빠가 치킨 튀겨온대. 와, 진짜? 아싸, 내가 닭다리 먹어야지. 누나, 나도 먹을 거야. 닭다리 2개잖아. 하나씩 먹으면 되겠네. <laughs> 신난다. 아빠 빨리 왔으면 좋겠다.
아버지가 퇴근길에 가끔 전기구이 통닭을 사올 때가 있었는데 그러면 동생이랑 저는 신이 나서 아빠를 눈 빠지게 기다리곤 했어요. 먹성 좋은 우리들 때문에 통닭도 매번 두 마리씩 사오셨고 그런 날은 정말 배 터지게 고기를 먹었어요. 입술에 번들번들 기름을 묻히고는 양손에 비닐장갑을 하나씩 끼고 경쟁하듯이 뜯었죠. 그때 그 전기구이 통닭이 정말 맛있었는데 요즘은 가끔 그 맛이 떠올라서 사 먹어보기도 하는데 그때 맛이 나지 않아요. 세월이 흘렀고 예전과 많은 것이 달라져 버린 것 같아요. 어쨌거나 이모가 아빠를 마중 나가는 날에는 집에 돌아온 이모 입에서 술 냄새가 났었어요. 아빠랑 가볍게 한잔하고 왔다면서 볼이 빨갛게 달아올라선 수다도 많아지죠. 엄마는 술도 잘 못하면서 형부 따라 마신다고 잔소리를 했고 기분 좋은 이모는 그런 엄마를 보며 배시시 웃고는 말았어요. 아버지도 우리랑 같이 치킨을 먹으면서 그저 웃고 계셨고요. 우리에게 어떤 일이 닥칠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채 맛있게 치킨을 먹었어요. 학교 마치고 학원을 갔다가 집에 왔는데 엄마 식탁에서 울고 계셨어요. 꺽꺽거리며 울고 있는 엄마를 보고 깜짝 놀라 다가갔더니 엄마는 저를 끌어안고 또 통곡을 하셨죠. 엄마에게 왜 우냐고 물었지만 아무 말도 없이 울기만 하신 엄마. 영문도 모르고 그저 엄마를 달랬고 잠시 뒤 울음을 멈춘 엄마는 별말 없이 간식을 챙겨주시곤 안방에 들어가 버리셨어요. 그리고 그날 밤 일이 터지고 말았어요.
두 사람 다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정말, 정말 구역질 난다.
여보, 내 말 좀 들어봐. 그게 내가 실수한 거야.
어? 실수. 실수라고. 이게 실수라고 덮을 수 있는 일이야, 어? 형부, 저는 실수 아니에요.
서재!
저 형부 사랑해요. 언니한테 정말 미안하지만 진심이라고요.
자, 이모의 말에 엄마는 이모 따귀를 때렸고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고 있었어요.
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네 형부랑 어떻게 잘 수가 있냐고? 정신이 똑바로 박혀있으면 이래서는 안 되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냐고. 언니, 나도 참으려고 했어. 그런데 자꾸만 형부가 좋아지는 거 어떡해. 나도 힘들었어.
아휴, 내 자식들이 살고 있는 내 집에 살면서 내 남편이랑 그 짓을 하고. 너희들 용서 못해. 절대로 용서 못해.
여보, 내가 잘못했어. 술 먹고 실수한 거야. 정말 미안해. 한 번만 용서해줘.
이 손 치워. 더러워. 더러워, 이 인간아.
여보.
너랑 나 반쪽짜리 핏줄이라고 이러는 거야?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언니? 언니? 언니라고 부르지 마. 몰랐어? 너 우리 아버지가 밖에서 바람피고 데리고 온 애잖아. 너 그거 알고 나한테 이러는 거 아니야? 그게 진짜야? 그래, 진짜야. 그래도 그동안 내 동생이라고 생각하며 살았는데 너 하는 짓이 딱 네 엄마 닮았구나. 정말 소름 끼친다. 어쩜 이런 걸 다 담을 수가 있어? 거짓말하지 마. 화난다고 그런 막말하지 말라고. 진짜야. 너네 엄마 상간녀야, 상간녀. 하지 마.
동생과 저는 싸우는 소리에 방 안에서 이불을 꼭 쥔 채 있었지만 밖에서 하는 소리가 다 들렸어요. 엄마가 우는 소리, 아빠가 사과하는 소리, 그리고 이모가 절규하는 소리까지 모두 다 들렸죠. 자세히 알 수는 없었지만 이모와 아빠가 엄마한테 큰 잘못을 했다는 건 알 수 있었고 낯선 엄마의 목소리에 저와 동생도 울고 있었어요. 그 밤 결국 엄마는 밖에 나가셔서 들어오지 않으셨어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들어오지 않았어요. 저는 동생을 챙기며 학교를 다녔지만 엄마가 연락이 되지 않아 너무 불안했어요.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힘들었고요. 다행히 며칠 뒤 엄마는 집에 들어왔어요. 하지만 여행 가방을 열고 짐을 싸는 모습에 저와 동생은 울음이 터졌죠.
엄마 어디가? 엄마 가지마, 가지마. 세영이, 세진이 울지 마. 눈물 뚝 그쳐. 엄마 화 많이 났어? 나랑 세진이랑 말 잘 들을게. 엄마 힘들게 안 할게. 그러니까 나가지 마. 어? 엄마 진짜 말 잘 들을게. 학습지도 빼먹지 않고 할게. 나가지 마. 세영아, 세진아. 아휴,
엄마는 저희를 끌어안고 우셨어요. 우리 세 명 그렇게 서로를 끌어안고 울었죠. 엄마가 가지 않는다는 말을 하지 않아서 너무 무서웠어요. 엄마랑 떨어지고 싶지가 않았어요. 겨우 진정을 하고 엄마는 우리에게 밥을 차려주셨어요. 엄마가 자주 해주셨던 감자국을 끓여서 저와 동생에게 주셨죠. 반찬 투정 안 하고 밥 잘 먹으면 엄마가 나가지 않고 있을까봐 동생이랑 저는 국만 하고 맛있게 밥 한 그릇 뚝딱 비웠어요. 그러는 사이 아버지가 오셨고 엄마를 발견하시곤 곧장 무릎을 꿇으시더군요. 세영 엄마, 돌아와줘서 고마워. 나 진짜 잘못했어. 반성해. 다시는 이런 실수 안 할게. 한 번만 봐줘. 어?
실수. 실수라고?
그래. 나도 사람이잖아. 실수할 수 있지. 지금까지 살면서 나 이런 거 처음이잖아. 그러니까 한 번만 봐줘. 어?
아니, 나 너 용서 못해. 지금도 밤에 자려고 눈 감으면 너희 둘이 붙어있는 장면이 떠올라. 네가 인간이야? 어떻게 내 동생이 그럴 수가 있어.
딱 한 번이었어. 딱 한 번. 그것도 술 때문에. 나 다시는 안 그럴 거야. 처제도 집에서 나갔고.
난 안 되겠어. 없던 일로 못해, 나는. 이혼해줘.
여보!
나는 너 절대로 용서 못해.
결국 엄마는 다시 짐을 싸서 나가버리셨어요. 저와 동생이 울면서 매달렸지만 눈물을 흘리면서 제 손을 뿌리치고 가셨죠. 그리고 다시는 집에 돌아오지 않으셨어요. 엄마가 그렇게 떠나버리시고 아버지는 절망하셨어요. 반주삼아 드셨던 술을 폭주하기 시작하셨고 하루도 술을 드시지 않는 날이 없었어요. 술 때문에 출근도 못하는 날이 자꾸만 생겼고 출근했다가도 조퇴를 하고 집에 오시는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결국 얼마 못 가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어요. 집에 하루 종일 있게 된 아버지. 여전히 술병을 손에 쥐고 사셨고 식사도 잘 챙기지 않으셨어요. 이 모두 집을 나가고 살림을 할 사람은 저밖에 없었는데 제가 요리를 뭘 할 수 있었겠어요. 고작해야 라면 끓이는 정도. 친했던 동네 이모들이 챙겨주는 반찬이 있을 땐 밥을 먹을 수 있었지만 그 외에는 라면 아니면 컵라면이었어요.
누나, 또 라면이야? 어제 먹은 미역국은 없어? 어제 다 먹었어. 라면에 계란 넣어줄게. 면 먹기 싫으면 밥에 말아줄까? 라면 먹기 싫은데. 내일은 김이랑 참치 사올게. 오늘은 이거 먹자. 어? 뭐 알았어.
한창 클 나이에 라면을 주식 삼아 먹었어요. 매일 먹는 라면이 질렸지만 어쩔 수가 없었어요. 아버지는 여전히 술에 미쳐 끼니를 제대로 챙기지 않으셨고 당연히 우리도 신경을 쓰지 않았어요. 모두 놔버린 사람처럼 하루가 다르게 망가져간 아버지. 아버지마저 어찌 될까봐 그게 너무나 무서웠어요. 술 때문에 일을 구할 수 없었던 아버지는 있는 재산으로 생활비를 충당하실 수밖에 없었어요. 살던 아파트를 팔아 전세로 갔다가 또 전세 보증금이 부족해 월세로 살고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할 즈음에는 월세 낼 돈도 없어서 보증금으로 월세를 메우면서 지냈어요. 고등학생이 되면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지만 학교를 다니면서 했기에 돈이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걸로는 집에 생활비로 쓰면서 겨우겨우 살았는데 여전히 아버지는 돈을 벌지 않으셨어요. 없이 살아도 그때는 그래도 살만했어요. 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취직을 할 거고 그러면 살기가 더 나을 거라고 희망도 가졌고요. 그런데 아버지 때문에 모든 게 망가져버리고 말았어요. 도박장에 놀러 가셔선 사치에 손을 대신 거예요. 정말 가지가지 다 하고 다니셨어요. 고등학교 졸업을 얼마 안 남긴 어느 날 알바비를 받아서 오랜만에 고기 반찬 해주려고 돼지 주물럭거리를 사서 집에 들어갔을 때였어요. 주물럭에 넣을 야채를 다듬고 있는데 누가 밖에서 아버지를 찾는 소리가 들렸어요.
지금 아버지 집에 안 계신데 누구세요?
아, 네가 세영이니? 우리 네 아빠 친구야. 문 좀 열어줄래?
아버지 친구분이요?
그래, 아빠랑 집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laughs> 우리가 먼저 도착했나 보다.
네, 잠시만요.
낯선 목소리라서 경계를 했어요. 혹시나 하는 생각에 무섭기도 했고요. 그런데 남자가 제 이름을 알고 있었고 아버지랑 만나기로 했다고 하니 겁없이 대문을 열고 말았어요. 문이 열리자마자 시커먼 옷을 입은 남자들이 우르르 집안으로 들어왔고 저는 너무 놀라 뒷걸음질쳤어요.
왜 이러세요? 정말 아버지 친구 맞아요?
우리? 맞지, 네 아빠 친구. 우리가 얼마나 친한데. 내가 너네 아빠한테 돈도 빌려줬는데.
그래요? 저기 나중에 다시 오시면 안 돼요? 지금은 아버지 집에 안 계세요.
아니야, 이왕 들어왔는데 네 아빠 올 때까지 기다리면 돼.
저기 정말 나가주시면 안 돼요?
아이, 왜 울고 그래? 우리가 뭘 했다고? 뚝해, 뚝.
제발 나가주세요.
저는 너무 무서웠어요. 얼굴이 하나같이 험상궂고 까만 정장 차림으로 온 모습이 보통 사람들이 아닌 것 같았거든요. 게다가 아버지께 돈을 빌려줬다는 말에 대충 무슨 일인지 감이 왔고요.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최대한 불쌍해 보이게 계속 눈물을 흘리며 밖으로 나가달라고 사정사정을 했어요. 그때 아버지가 집으로 들어오셨어요. 세영아, 왜 문을 열어놨어? 야, 이 사장! 이제 집에 오나 봐. <laughs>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 줄 알아? 어? 어? 여기 왜 왔어? 어딜 도망가? 야, 잡아! 살려줘! 나 살려줘! 우리가 뭐 잡아먹기라도 한대? 이 집은 애비나 딸년이나 겁부터 먹고 그래? 재미없게. 제발 이러지 마. 내가 곧 돈 갚을게요. 꼭 갚을게. 살려줘. 누가 들으면 오해하겠어. 경찰에 신고하면 어쩌려고 그런 소리를 한대? 근데 어떻게 갚을 건데? 어? 지금 이자도 못 내면서 어떻게 갚냐고. 자꾸 이러면 이자에 공 하나 더 붙는 건 금방이야. 믿어줘. 갚을게. 갚을 수 있어. 요리조리 자꾸 도망가니까 이러잖아. 딸년이라도 담보로 잡아놔야겠어? 안 돼. 안 돼. <laughs> 제가 그 사람들한테 잡혀있는 걸 뻔히 봤으면서 아버지란 인간이 도망가려고 했어요. 아버지가 우리한테 큰 애정이 없다는 건 알았지만 그래도 자식인데 위험할 상황에선 부정이 발휘될 줄 알았는데 아버지는 자기가 먼저 살려고 도망가려고 했어요. 그 모든 장면을 똑똑히 보고 있던 저는 너무나 서운했어요. 아버지께 배신감마저 들더군요. 두려움과 서운함으로 제 눈에선 하염없이 눈물이 흐르고 있었죠. 사채빚을 받으러 온 사람들은 너무나 무서웠어요. 아버지를 몇 차례 때리더니 곧 머리를 붙들고 경고를 했어요. 이자라도 제때 안 갚으면 아버지 몸속에 있는 장기라도 떼다 팔겠다고 하면서요. 아버지는 덜덜 떨면서 돈을 갚겠다고 했고 그들은 장기도 모자라면 저도 데려가겠다며 엄포를 놓고 드디어 집을 나가더군요. 그 사람들이 집 앞에 나가는 걸 보고 얼른 뛰어가 문을 잠궜어요. 부수려면 발차기 한 번에 떨어져 나갈 대문이었지만 굳게 잠그고 나니 그나마 안심이 되더군요. 아버지는 얼마나 쫄았던지 바지 실내까지 하고선 비틀비틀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 모습을 지켜보는 제 마음은 무너져 내리고 있었고요. 동생이 없을 때 그들이 다녀가서 다행이란 생각이 들었어요.
한창 사춘기라 욱하는 눈빛이 보일 때가 있는데 혹시나 마주쳤다가 시비라도 걸면 죽도록 맞았을지도 모르는 일이었어요. 그럴 일 없이 끝이 나서 다행이란 생각이 들었지만 앞으로 그 빚을 다 어찌해야 하는지 걱정이 참 많이 됐어요. 보아하니 겁주려고 그냥 하는 말은 아닌 것 같은데 아버지가 돈을 갚을 수 있을지 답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날부터 저는 잠이 오지 않았어요. 무슨 수라도 내야 할 텐데 도무지 방법이 생각나지 않았어요. 그나마 다행이라면 제가 성인이 되었다는 거. 이제 어디라도 취직해서 제대로 돈을 받을 수 있을 테니 취직부터 해보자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졸업식을 하기도 전에 취업 전선에 뛰어든 저는 급한 대로 마트에 취직을 해서 일을 했어요. 마트 내 물건들을 정리하는 일이었는데 생활용품점이라 손님이 많았어요. 아침에 출근해 저녁에 퇴근할 때까지 쉴 틈 없이 일을 하고 집에 돌아와 동생이랑 아버지 먹을 거 챙기고 목욕탕으로 갔어요. 목욕을 하러 간 게 아니라 마감 후에 청소 일을 했는데 일이 끝나 집에 돌아오면 새벽 2시가 넘었어요. 잠시 눈 붙였다가 또 6시에 일어나 동생 아침 챙겨주고 마트로 출근을 했죠. 너무 피곤한 하루였지만 힘들다고 응석 부릴 수 있는 형편이 아니었어요. 당장이라도 문을 열고 그 사람들이 나타날까봐 집에서조차 긴장하며 지냈어요. 단 하루도 마음이 편한 날이 없었죠. 너무 몸이 힘들 땐 믹스커피를 한 잔씩 타서 마셨는데 뜨거운 커피 한 모금에 문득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힘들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릴 땐 분명 화목한 가정에서 행복하게 지냈는데 어느 순간부터 낮과 밤처럼 너무나 달라진 내 인생이 억울하게 느껴졌어요. 그때 이모가 우리 집에서 살지 않았다면 지금 우리 가족은 다른 모습일까? 엄마가 아버지를 용서하고 집을 나가지 않았다면 나도 친구들처럼 대학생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들. 앞다른 골목 앞에 선 것처럼 막막하기만 한 인생이 너무나 버겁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신세한탄도 잠시뿐. 다시 몸을 움직여 일을 하며 앞에 닥친 상황만 생각했어요. 그냥 무너질 수도 없는 일이잖아요. 성인이 되지도 않은 동생도 건사해야 했고 비록 딸보다 자신이 더 중요한 아버지지만 내 아빠였어요. 이제는 자신을 지키지도 못하는 병든 아버지도 제가 돌봐드려야 했어요. 그러니 힘 빠져 있을 시간이 없었어요.
월급날이 되면 그들이 와서 돈을 받아갔어요. 마트에서 일하는 것만 알기에 마트 월급은 봉투째로 몽땅 가져갔고, 그나마 밤에 목욕탕에서 일하는 월급은 뺏기지 않고 우리 가족 생활비로 쓸 수가 있었어요. 큰 돈은 아니었지만 아주 요긴한 돈이었죠. 아무도 없는 목욕탕에서 홀로 솔질을 하며 청소해서 번 돈 50만 원. 그 돈이 우리 가족 한 달 생활비의 전부였어요. 모자랐죠. 많이 모자랐어요. 돈이 더 필요했지만 다른 일을 더 할 수 있는 여력이 저에겐 없었어요. 몇 달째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일을 해서 멍한 표정으로 퇴근해서 집에 도착했는데 대문을 열자마자 마당에 쓰러져 있는 아버지를 발견했어요. 의식도 없이 쓰러져 있는 아버지는 누구에게 맞기라도 했는지 머리에 피를 흘리며 온몸에 먼지투성이었어요.
아버지, 정신 차려보세요. 누가 이랬어요?
누나, 무슨 일이야?
세진아, 집에 아버님 이렇게 쓰러져 계셨어. 얼른 구급차 불러. 병원부터 가자, 얼른.
알았어, 누나. 동생이 119에 전화를 걸어 곧 구급차가 왔고 우리는 병원으로 갔어요. 다행히 머리에는 두피가 찢어져서 출혈이 있었고 몸에 타박상이 있지만 장기들은 무사하다고 하시더군요. 생명에 이상이 없다는 말에 안심이 되면서도 한편으로 어디서 또 이렇게 맞았는지 원망이 됐어요. 왜 자꾸 이런 일만 생기는지 아버지가 너무 미웠어요. 그래서 겨우 눈을 뜬 아버지께 모진 소리를 했고요.